안녕하세요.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. 지금 오늘 아침 햇살이 너무 좋아서요. 지금 햇살 받으려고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줄지어 있어요. 하하하하. 아직까지 예쁘게 물도 나가는 없지만은 그래도 싱싱하니 너무 이쁘죠. <laughs> 약간 약간 이렇게 손톱에 올라오는 표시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멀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있어야 되겠지요? <laughs> 유헨이 진주 보세요. 색감 너무 이쁘죠? 그리고 큐피트입니다. 하하하. 아보카토 그림. <laughs> 이렇게 푸른빛이 너무 예뻐요. 그쵸? 하늘빛이라고 해야 되나? 민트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유엔의 진주 보라보라하니 너무 예쁘죠? 오늘은 지금 이렇게 햇살을 받으면서 어, 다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목욕을 하고 있답니다. 귀여운 우리 아가들이 짱짱하게 잘 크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? 자구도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릴리시나도 이렇게 하얀 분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. <laughs> 여기는 핑크루비입니다. 그리고 얘는 수련. 수련이 제일 많이 빨개진 것 같아요. 며칠 이렇게 햇빛을 보면은 더 빨개지겠죠? 아침 햇살이라서 화상은 입지 않을 것 같아요. 바람도 산들산들 불어와서 굉장히 시원하네요. 나중에 오후 되면은 또 직사광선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우선은 아침 햇살만 이렇게 목욕을 시키고 나중에 옮길게요. <laughs> 얘는 도테랑, 도테랑 아가입니다. 앞전에 비가 오기 전에는 이게가 되게 예뻤거든요. 근데 지금은 물이 빠져서 다시 물을 들여야 할 것 같아요. 엄청 많이 컸죠? 화분이 작아진 것 같아요. <laughs> 예쁘다 예쁘다, 그죠? 아, 볼 때마다 너무너무 예쁘네요. 나머지 애들은 제가 나중에 다시 촬영해서 올려볼게요. 지금은 작은 아가들만 요렇게 찍어봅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아침 햇살 맞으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